네, 좀 돌아다녀 보기 전에 밥을 먹으러 가려고요. 너무 배고프네요. 확실히 북유럽 때는 한국인을 보기 힘들었는데 여기 체코 오니까 와, 한국인이 진짜 많네요. 그러니까 한국인이 많으니까 뭔가 카메라를 켜기가 좀 <laughs> 뭔가 부끄럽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이제 좀 적응이 됐는데 한국 분들 앞에서는 뭔가 카메라 켜고 얘기하는 게 아직은 좀 민망하네요. 일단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왔습니다. 이게 겉은 바삭하고 속에는 진짜 촉촉해요. 네, 먹고 나왔습니다. 이제 그 프라하 성에 한번 가보려고요. 야, 저 성이 그 성 비투스 대성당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여기 전체가 프라하 성이라고 합니다. 네, 저 안쪽으로 쭉 더 들어가 볼게요. 들어갈 수가 있나? 아, 티켓. 아, 티켓을 사야 되네요. 예. 예, thank you. 아, 이렇게 계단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네요. 쭉 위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아, 생각보다 높아요. 계속 돌아야 돼서 멀미나는 것 같아요, 멀미. 아, 너무 어지러워서 좀 쉬었다 가야 되겠어요. 지금 머리가 빙빙 돌아요. 와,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네, 이제 다른 데로 한번 내려가 볼게요.
강가로 좀 가보려고요. 여기 그 체코 프라하에 그 유명한 다리가 있는데 카를교라고, 거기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저쪽인 것 같아요. 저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네, 사람이 많네요. 사람이 많아. 네, 그 까를교 근처에 그 굴뚝빵을 먹으러 왔어요. 먹어보고 싶어서. Yeah, thank you. 먹어보겠습니다. 과일들이, 딸기들이 들어가 있고 이 안쪽에는 이렇게 바닐라 소스가 있어요. 네, 여기 수영장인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Hello. One person, please.
To 1 hour?
1 hour.
1 hour?
Yeah. 물이 진짜 깨끗해요. 네, 수영하고 나왔습니다. 여기가 그 가격이 1시간에 7,500원 정도 하고 그 one day 하루는 한 14,000원 정도 하더라고요. 네, 저는 1시간이면 충분해서 1시간만 하고 나왔습니다. 이제 밥을 먹고 숙소 가서 짐 놓고 다른 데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날씨가 비가 내리고 쌀쌀하네요.
지금은 그 Korean 슈퍼마켓에 가보려고요. 여기 프라하에 Korean 슈퍼마켓이 있는데 제 숙소에서 가깝더라고요. 제가 약간 여행 권태기 초기 증상이 온 것 같아요. 약간 한국 음식이 계속 땡기고, 그리고 그 노르웨이에서 제가 동유럽이랑 이제 북유럽 여행할 때는 한국 사람을 많이 못 봤었어요, 그동안. 지금 여기 체코에서 좀 많이 보고, 보통 서유럽 쪽에 많이 오시잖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은 못 보고 있었는데 노르웨이에서 등산을 할 때 제가 이제 등산 다 하고 정상에서 이제 내려가는 길에 이제 올라오시는 분들이셨나 봐요. 한국분 남자 세 분이 이렇게 올라오고 계셨는데 저 멀리서 약간 한국말이 들리는 거예요. 야, 막, 아, 힘들다, 막, 아, 언제 올라가냐, 막 이런 목소리가 저 멀리서 들렸었어요. 제가 내려가고 있는데 올라오고 계셨던 거죠. 그래서 그 목소리가 뭔가 반가운 거예요. 한국말이. 네, 저기 있네요. 저긴 것 같아요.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이야, 만두를 먹고 싶어요. 만두. 이게 김치도 하나 먹어야죠. 이야, 맛김치. 흰밥을 2개. Excuse me.
봉투 드릴까요?
아, 네. 봉투 하나만 주세요.
프라하 여행해요?
네?
아, 프라하 여행해요?
네, 프라하 여행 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샀습니다. 이야, 너무 행복한데요? 숙소 가서 해 먹어볼게요. 야, 만두도 다 된 것 같고, 야, 짜파게티도 다 된 것 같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아, 뜨거워. 이 만두가 간장을 찍어 먹어야 되잖아요. 이 해외에서는 간장이 없으니까 이 짜파게티 소스에 이렇게 찍어서 먹겠습니다.
아, 너무 맛있다. 시원하고 바삭하고 진짜 딱 김치 맛입니다. 김치 맛. 오늘은 하루 종일 우중충하고 계속 비가 내리네요. 밖에서 이제 뭔가 할 수가 없으니까 안에서 할 거를 찾아봤는데 재즈를 한번 들어 가보려고요. 재즈바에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비가 와서 센치하고 울적한데 좀 재즈로 한번 달래보겠습니다. 네, 여기네요. 레두타 가보겠습니다. 여긴 것 같아요. 네, 그 무대 앞에 그 싱어분이 그 목소리로만 노래를 하지 않으시고 표정으로도 노래를 하시더라고요. 와, 그래서 음악이 진짜 소리가 전부가 아니구나. 아무리 음질이 좋은 블루투스 스피커가 그 아티스트의 표정이나 그 분위기는 직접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 현장감, 그 현장이 주는 그 분위기, 그 분위기가 그 노래가 주는 분위기가 있고 그 공간 자체가 주는 분위기가 있고 관객들이 주는 분위기가 이렇게 막 어우러져서 뭔가 그 몽글몽글한 그런 느낌을 줘요. 뭔가 말로 표현하지 못하는 그런 느낌을 주는데 이거는 진짜 전자기기가 아무리 발전을 해도 아무리 발달을 해도 이런 느낌까지는 재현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현장에서 직접 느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이렇게 비 오는 날 뭔가 이렇게 마음이 꽉 채워지는 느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숙소로 가서 좀 한번 쉬어볼게요.